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점잖게 대학로 뒷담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따뜻한 그 한영숙 춤에 대한 리딩을 두 번째로 하게 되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광고 하나 할게요. 지금이 9월인데요. 9월에 도서출판 온샘이라는 곳에서 저의 그 책이 한 권이 출판됩니다. 제목은 나의 승무 나의 춤이 될 거고요. 부제는 고귀한 자의 춤 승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2022년도에 이렇게 살풀이 춤 해석, 사실 이거는 주역을 바탕으로 주역의 8궤로 살풀이 춤을 해석을 한 겁니다. 한영숙 살풀이를. 근데 뭐 이 정도 수준이라기보다 나의 승무 나의 춤은 그냥 제가 태어났을 때부터 춤에 어떻게 접근을, 어떻게 왔고 어떻게 공부를 했고 한 춤추는 한 이 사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laughs> 그 사내의 그냥 편한 글로 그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쓰다 보니까요 정리가 되더라고요. 역시 글은 한 번씩 써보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없는 소리 그만하시라는 여러분들이 있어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그 머릿말, 지난 시간에 머릿말을 끝냈고, 이제 한영숙류 승무, 그 본질로서의 전수곡과 지숙기 두 번째 챕터로 들어가겠습니다. 1. 같이 읽어보죠. 한영숙류 승무, 완판 또는 전수곡의 의미. 한영숙은 1969년 중요무형문화재 27호 승무 보유자로 지정되었다. 그는 1989년 작고할 당시 10여 명의 제자를 승무 이수자로 두었다. 이 중 이해주와 정재만이 한영숙의 대를 이어 승무의 2세대 보유자가 되었으며, 보유자를 포함한 2세대 이수자들에게 사자된 승무를 이해주는 완판 또는 전수곡이라고 하였다. 완판은 한영숙이 2세대 이수자들에게 물려준 승무 전체라는 의미를 가지며, 전수곡은 전수장단에 맞춘 공통된 순서를 강조한 것이다.
한영숙의 승무 전수곡은 약 40여 분의 길이에 10번의 장단 변화를 가지는 대풍류로 구성되어 있다. 모든 이수자들이 같은 순서의 승무를 전수한 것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 특히 1985년 한영숙이 2세대와 함께한 승무의 순서와 1994년 이해주가 3세대 11명의 제자와 함께 공연한 호암아트홀에서의 승무 수련에서의 순서와 정확히 일치하므로 이때까지 승무 전수곡은 3세대에도 이어지고 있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그러나 정작 1972년의 영상 속에는 한영숙이 제자들에게 사사한 전수곡의 형태는 정확하게 나타나지 않는다. 이건 이제 한영숙 선생님의 얘기입니다. 한영숙 선생님의 춤에 대한 거예요. 영상 속의 춤사위는 승무 이수자의 전수곡과 비슷하지만 전혀 다른 느낌과 순서로 진행되고 있으며 심지어는 1981년의 영상과도 차이를 보인다. 이것은 한영숙이 승무 보유자로 지정되기 전까지 정확한 전수곡의 개념이 없었음을 의미한다. 한영숙이 전수곡과 가장 유사한 동선을 보이는 것은 작고하기 2년 전에 보여준 1987년의 자료에서이다. 이때 한영숙은 13분의 짧은 영상이지만 전수곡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다. 특히 한영숙이 1985년 두 명의 제자와 함께 남긴 영상 속에서도 2세대들이 춘 염불과 타령, 굿거리 부분은 다른 이수자들의 전수곡과 같으나 그 이후 한영숙 자신이 보여준 굿거리 부분은 제자들의 전수곡과는 다른 형태를 띠고 있다. 네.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전수곡 또는 전판, 완판이라는 의미예요. 조금 이따 얘기를 하겠지만 요즘 언제부터인가 다 완판, 자기가 하는 게 완판, 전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이제 선생님께서 자신의 스승이 자기에게 물려준 게 완판이고 전판이겠죠. 근데 약간 좀 계보가 좀 깊은 한영숙 같은 경우에는 2세대들이 똑같은 승무를 장단과 정확한 장단 숫자와 그거를 공동적으로 이수곡으로 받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전판 또는 전수곡이라고 했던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임해방 선생님이나 김숙자 선생님이 그쪽 류에서 이건 전판이야 라고 했을 때는 임해방 선생님이 공통적으로 거의 공통적으로 2세대 제자들에게 물려준 것을 전판이라고 하면 아무 문제도 없을 거고, 사실 전판, 완판이라는 의미가 보존 때문에 강조되는 부분이지, 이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조금 혹시라도 어떤 분들이 전판이다, 완판이다 이렇게 쓸 때는 조금 이렇게 고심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누구누구 류라고 한 것처럼 뭐 자기가 세상에 혼자 자기가 자신만 유일하니까 뭐 내 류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 <laughs> 누가 뭐라고 얘기 안 하죠. 하지만 보존 가치가 있는지, 그리고 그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어떻게 전승 계보가 있는지, 자기가 창작해낸 건지, 이런 것들은 조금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많아요. 그냥 순서 외웠다고 다 완판, 전판, 뭐 순서, 완판, 전판, 근데 순서를 의미하는 부분이 세니까 전판, 완판이라고 해도 되겠지만, 적어도 이제 조금 이따 나오겠지만 숫자가 정해져 있어요. 한용 선생님은 염불 몇 장단 뭐 이렇게, 이거는 그 제가 정한 게 아니고 한용 선생님이 그 정병호 선생님이 살아계실 때 제가 들은 얘기로는 여기에도 나와 있지만, 병석에 계신 한용 선생님한테 가서 인정을 받으셨다는 얘기를 제가 이해준 선생님한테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2세대들이 하시는 그 승무 순서가 여기에 정확하게 저희가 지금 3세대들이 그리고 또 제가 하는 그 전수곡과 장단수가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판이라고 했을 때는 적어도 그 정도 전수곡을 염두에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뭐 그 장단의 길이에 따라 요즘은 너무 길게 장단을 늘려서 문제인데 그 좀 문제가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장단의 길이가 문제가 아니라 순서를 만약에 전수곡으로, 그러니까 전판을 전수곡으로 본다면 그 정도에서 2세대에게 물려받은 것이 아니라 한용 선생님이 2세대한테 전수하고 2세대한테 그대로 물려받은 그런 거를 전판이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마 합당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는 뭐 여기에서는 뭐 크게 짚을 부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세대의 그 이수자 중에 두 분이 문화재가 되시잖아요. 뭐 먼저 이해준 선생님이 승무 보유자가 됐고, 그리고 나서 정재만 선생님이 이제 두 번째 보유자가 되셨는데, 아까도 류라고 얘기를 하면서 조금 한 게 이해준 선생님들 이제 3세대들은 조금 정리를 하려고 그러니까 한영숙제 이해주류 누구누구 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전승이 되고 있고, 그리고 정재만 선생님 쪽은 벽사류라는 그 이름으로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데, 이름이 그렇다고 하더라도 전수곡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는 분명한 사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다음 챕터 이어가겠습니다.